최근 존버라는 말이 유행이다. 뜻은 다 알듯 지은나게 버틴다의 줄임말로 주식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이다. 주식이라는 것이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어서 하루하루 주가에 신경 쓰며 사고팔고를 반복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장기 투자의 계획을 가지고 좋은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주가가 떨어져도 앞으로 다시 회복할 것을 바라보며 버티라는 것이다. 즉 이렇게 존버하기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이다. 이런 의미의 존버를 실천해서 성공한 걸그룹이 있는데 브레이브걸스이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든 용감한 형제가 제작한 그룹으로 노래와 실력에 비해 인기를 얻지 못하고 팬들의 기억에서 사라졌다. 그런데 군부대 방문에서 부른 롤린의 영상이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며 역주행으로 가요순위 일 위를 차지했다. 과거 여러 번 새로운 곡을 발표하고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존버, 지은나게 버티며 열심히 활동을 하니 인정을 받고 가요순위 일 위라는 명예를 얻었다는 스토리이다. 그러나 여기서 명심할 것이 있는데 앞의 스토리가 누구나 모든 것에 존버하기만 하면 성공한다는 말은 아니다. 주식은 나쁜 주식이 아니라 좋은 주식에 존버해야 부자가 되는 것이고 걸그룹이든 보이그룹이든 인정받을 만한 실력을 가지고 존버할 때 성공할 확률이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한 말을 정리하면 무언가 확실한 것이 있을 때 포기하지 말고 이것에 존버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존버 정신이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약속을 주셨더라도 지금 나의 현실은 초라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주신 약속의 성취까지 버티지 못하고 현실의 상황에 낙심하여 좌절하게 된다. 따라서 이때 우리 신앙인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존버 정신이다. 하나님의 약속만큼 확실하고 백 퍼센트 성취되는 것이 있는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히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 안에서 존버하면 되는 것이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무려 이십오 년을 존버했다. 물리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자신과 사라는 아들을 낳을 수 없었다. 그러나 아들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이십오 년을 존버했고 결국 약속의 성취를 맛보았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나의 현실이 하나님의 약속과는 너무도 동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아무리 계산을 하고 따져봐도 이루어질 것 같지가 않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강조하시고 이 믿음은 다른 말로 존버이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둘 것을 길이 참으며 기다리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고 ㅈ나게 버티는 것이다. 지금 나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계속 기도하며 버티는 것이다. 그럼 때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주식에도 존버가 필요하고 걸그룹에게도 존버가 있어야 하지만 존버 정신이 가장 필요한 것은 신앙생활이다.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때에 이 같은 존버 정신이 있어야 하고 이렇게 존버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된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다는 주식에만 존버하지 말고 신앙생활에도 존버하여서 약속의 성취를 맛보는 우리가 되도록 하자.